안녕하세요. 격투기 유튜버 채널 중 가장 격잘알, 가장 신박한 주제, 항상 트렌디를 이끄는 팔꿈치로 로우블로 팔로우입니다.
유행을 만드니까 다 바꾸니까 그러니까 실력이 갑니까?
오늘은 UFC심판, 심판 말 안 들으면 나쁜 선수. 정확히 말해 종합격투기 심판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종합격투기 심판은 누가 있나? 종합격투기 심판이 하는 일은? 위대한 심판은 누구인가? 최악의 심판은 누구인가? 심판 연봉은 얼마나 받나? 종합격투기 심판의 싸움 실력과 격투기 지식은? 그까이 거 대충 한번 알아봅시다. 먼저 UFC를 포함한 벨라토르 등 여러 종합격투기 단체에서 선수 다음으로 위험한 일을 하는 심판은 누가 있을까요? 혀가 짧아서 영어 이름을 잘 못 읽습니다. 그러니까 잘 들으세요. 스티브 마자가 티, 그렉 프랭클린, 마이크 벨트란, 케빈 멀홀, 이브스 라빈, 마크 고다드, 마리오 야마사키, 존 매카시, 조시 로젠탈, 허브 딘, 댄 미라글 리오타, 제이슨 헤르조그, 존 샤프, 케빈 맥도널드, 키스 피터슨, 킴 윈슬로우 등 정말 여러 심판이 있습니다. 우선 종합격투기 심판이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선수의 안전을 책임진다? 이 사람을요? 아니면 가장 좋은 자리에서 자유롭게 경기를 직관한다? 아니죠. 우선 심판이니까 심판을 보겠죠. 심판은 옥타곤 혹은 링 위에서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기 시작과 동시에 그 어떤 누구도 심판을 막을 수 없죠. 심지어 데이나 화이트가 옥타곤 안에 들어온다 해도 심판 허락 없이 경기를 중단할 수 없고, 심판이 말리지도 않았는데 승리했다고 자축하는 미친 선수가 있을 리 없고, 심판이 아무리 오심으로 넌 졌어 라고 해도 심판의 말은 그야말로 경기 시작과 동시에 선수에게는 신과 같은 존재가 됩니다. 그 안에서 심판마다 자신만의 신념이나 철학을 가지고 나는 선수의 안전을 가장 중요시해, 나는 선수가 경기를 준비했을 힘들 과정을 중요시해, 나는 관객들의 재미를 중요시해, 나는 기준이 없어 등 조금씩 심판의 권리 행사에 대해 그 기준이 다른 것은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요. 아주 간략한 팁 중 심판이 되고 싶으시다면 여러 루트가 있습니다. 과거 종합격투기가 스포츠로 자리잡기 전에는 비교적 심판이 되기가 쉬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운동 경력이 있으면 더 좋고, 거기에 전문 시험을 통과하여 종합격투기 심판 면허를 취득해야 하는데 이 시험이 굉장히 어렵다는 거 알아두세요. 특히나 미래의 격투기 유망주들, 머리 좋은 사람이 운동도 잘합니다. 자, 먼저 종합격투기 팬들에게 가장 인정받고 위대한 심판으로 뽑히고 있는 두 명의 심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 위대한 심판이 있지만 그중 가장 위대한 심판, 심판 심판 하니까 자꾸 데스노트가 생각나네요. 한 번쯤 들어봤을 그 이름 허브딘과 존 매카시입니다. 우선 허브딘은 대한민국 스피릿 MC에도 참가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선수 출신이라 그런지 심판으로서 선수의 안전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 허브딘은 개인적인 생각으로도 가장 위대한 심판 중 한 명이 맞다고 생각이 드는 게, 코너 맥도와 세로니전을 본다면 선수의 경기 준비가 얼마나 힘든지 알기 때문에 비교적 기회를 많이 주려 노력했고, 게이치 퍼거슨전을 보면 말릴 때는 확실히 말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 프랭크 미어와 팀 실비아전에서 팀 실비아의 팔 골절을 팀 실비아 본인도 눈치채지 못했는데 매의 눈 허브딘은 이를 눈치채고 시합을 말려 팀 실비아를 살렸죠. 무엇보다 2010년에서 2014년까지 세계 최고의 레프리상을 받으며 그 진가를 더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되는 의견, 로비 라울러와 아스크렌전에서 너무 빨리 말린 게 아니냐, 또 하빕과 맥도 경기에서 맥도의 반칙을 너무 눈 감아준 게 아니냐 등 여러 논란도 공존합니다. 존 매카시는 UFC, K1, 어플리케이션, 스트라이크포스, 벨라토르 등 big name 단체가 모두 원하는 주심으로 미국 경찰 출신의 호신술 강자, 거기에 주짓수 블랙 벨트의 소유자로 웬만한 선수가 까불면 그냥 골로 갑니다. 존 매카시를 상징하는 건 아무래도 이라는 구호로 이건
Let's get it on! It's time!
만큼 유명하고 그야말로 UFC의 산 증인으로 UFC 55에서 알롭스키 대 폴 부엔텔로전에서 알롭스키 펀치를 그 누구도 눈치채지 못했을 때 이를 캐치한 게 존 매카시로 심판으로서의 엄청난 자질을 보여줬고, 세계 최고의 심판 레프리 라이벌 허브딘과의 인연은 여러 격투기 팬들이 존 매카시는 효도르 팬, 허브딘은 크로캅 팬으로서 효도르 크로캅 라이벌 관계 때부터 시작되었다고 웃음을 지으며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 존 매카시는 어떤 이유인지 여러 설들은 많지만 UFC 무대에서 더 이상 볼 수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종합격투기 심판으로서 은퇴를 했다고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며 데이나 화이트와 싸운 건지 뭔지 이 부분에 대해 알고 계신 분들은 댓글에 글 좀 남겨주세요. 저도 궁금해 미치겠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종합격투기 팬들이 보는 최악의 심판은 누가 있을까요? 의외로 조사를 좀 하다 보니 굉장히 많더라고요. 팬들의 성향에 따라 그 순위도 많이 갈리는 것 같으며 심지어 최고의 심판으로 뽑히고 있는 허브딘과 존 매카시를 최악의 심판으로 보는 팬들도 많아 종합격투기 최악의 심판은 가장 최근 최악의 판단력으로 격투기 팬들에게 절망을 선사한 두 명의 레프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키스 피터슨. UFC 249 공동 메인 이벤트였던 헨리 세후도 대 도미닉 크루즈전 심판을 맡은 키스 피터슨은 2라운드 빠른 경기 종료로 많은 논란에 휩싸였죠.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해보자면 경기 전에는 누가 이길지 잘 몰랐지만 경기를 보면서 도미닉 크루즈가 이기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유는 2라운드 위기 상황. 사실 도미닉 크루즈는 이런 위기 상황을 의외로 많이 겪었고 신장 차이와 도미닉 크루즈의 스텝, 시간은 도미닉 크루즈의 편이라고 확신했고 라운드가 거듭될수록 크루즈가 점점 세후도를 갉아먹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방구석 코존스들이 부들대시겠지만 저는 방구석 코존스 악플러를 최대한 이해하기로 했으니 마음껏 씹으세요. 그리고 이리 오세요. 한번 안아드릴게요. 자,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케인과 주도산 타이틀전을 본다면 일찍 말렸어도 이상하지 않지만 케인과 주도산의 죽음의 경계를 왔다 갔다 했을 훈련과 고생을 생각해 말리지 않는 모습을 본다면 그냥 이벤트나 그냥 경기도 아니고 타이틀을 걸고 하는 경기에서 바로 케이지에 기대어 일어나려는 크루즈의 모습을 보고도 말렸다는 건 기본적으로 선수의 입장을 이해하지 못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하고, 도미닉 크루즈는 원래 패배하면 그 패배를 받아들이고 상대를 리스펙하며 변명을 하는 모습을 잘 보여주지 않고 객관적인 상황에서 말하기로 유명한 신사이자 격투기 브레인인데, 도미닉 크루즈가 이토록 분노하고 여러 인터뷰에서 대놓고 술 냄새, 담배 냄새에 대해 말한 것을 보면 확실히 키이스 피터슨 주심의 심판이라는 직업에 대한 인식을 조금은 의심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케빈 맥도널드. 요즘 저도 UFC main event, co-main event만 보는데 어제 실시간 방송에서 팬들이 알려준 경기가 있는데 바로 라이트 헤비급 이온 쿠텔라바와 마고메드 안칼라에프전에서 호랑나비 댄스에 얼마나 집중하며 감탄하셨는지, 그 연기력에 눈가에 눈물이 차올라 시력에 문제가 생기셨는지 멀쩡하게 공격하고 있는 선수를 졌다고 역대급 오심으로 격투기 스포츠 역사상 최악의 심판으로 남을 최고의 판단력을 보여주셨죠. 이건 뭐 제가 아무리 설명해도 이미 다들 알고 있을 거기에 더 이상 설명은 안 하기로 하는데, 저도 어제 이 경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거의 뭐 미쳤다고밖에 말할 수가 없죠. 우선 종합격투기 심판의 수입은 경력, 인지도 등 뭐 이런 것에 따라 차등이 있고 얼마나 활동을 많이 하느냐에 따라 수입이 바뀌며, 인터넷에 허브딘이 연봉이 30억이다, 아니야 10억이야, 아니야 15억이야 등등등 이런 잘못된 정보가 돌아다니는데 실제로 UFC 측에서 밝힌 내용이라고 합니다. 자, 이미지를 통해 잠시 구경하시죠. 종합격투기 심판의 싸움 실력, 또 종합격투기 지식. 이건 참 웃기면서도 심오한 이야기이지만 매우 중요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심판이 운동을 사랑하고 좋아하며 운동선수 출신도 있고 기본적인 운동 경력이 있으며 요즘 심판이 되기 위해 운동에 대한 어느 정도의 능력을 인정받아야 한다고 알고 있으며 격투기에 대한 지식도 당연히 심판 라이센스 획득을 하고 싶다면 필수 항목으로 들어가겠죠. 예전보다 더 어려워진 종합격투기 자격증 시험에서 이론에 대한 전문 지식은 더욱 그 기준이 높아졌을 것입니다. 또 종합격투기 심판이 싸움을 잘하냐? 이건 진짜 웃기지만 사실 중요한 질문입니다.
모두가 잘하진 않겠지만 최소한 극단적인 상황에서 그 상황을 피하거나 흥분한 선수를 온몸으로 막을 그 정도 운동신경, 그 정도 능력은 갖췄을 거라 보고 있고, 특히 이 이미지들을 보세요. 실제로 외국 팬들 사이에서 굉장히 웃음거리였던 이미지들입니다. 벨라토르의 마이클 베놈 페이지 선수와 신경전을 벌이는 델 미라글리오타 주심.
졸았지? 오빠야, 이쯤 애가 그만하는 게 신상이 좋을 깁니다.
물론 종합격투기 선수만큼 싸움 실력을 보유하고 있지는 못하겠지만 주심의 말을 안 듣는 개매너 선수가 아닌 이상 종합격투기는 스포츠라는 인식이 점점 더 확고해지는 가운데 선수들의 정신 또한 업그레이드 되어가고 있어 주심의 판정에 항의를 할 수 있지만 주심을 공격하는 미친 짓을 할 선수는 없어 보이며, 심지어 이놈도 경기장 안에서는 주심에게 고개를 숙입니다. 어쨌든 오늘은 UFC를 포함한 종합격투기 심판들에 대해 알아봤는데 격투기 팬들의 궁금증을 조금이라도 해소시켜드렸을지 어떨지 모르지만 어쨌든 일삼하시고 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오늘 100일 굶고 이성 잃은 은가누 대 풀약 오브레임 경기를 옥타곤 안에서 심판을 보셔야 됩니다.